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시다. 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죠? 네, 저도 오랜만에 배가 너무 고파서 <laughs> 식당에 내려가서 식사를 함께 동참을 했습니다. 영의 양식도 먹고 육의 양식도 먹으니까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우리 주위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세 마디 안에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섭섭했던 거 오늘 용서하시고 또 함께 감사하고 이제부터는 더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하반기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이야기를 오늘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브라함, 그리고 그의 아내 사라, 그리고 두 사람에게서 태어난 귀한 아들이죠. 독자죠. 이름이 뭡니까? 이삭이죠. 이삭이라는 이 세 사람의 이야기가 창세기 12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25장에 아브라함이 죽는 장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영화에 해당되는 부분이 22장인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내 아들 독자를 내게 바치라 했을 때 기꺼이 그 길을 떠나게 되죠. 그리고 다 채비하고 준비한 뒤에 칼을 들고 내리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다급하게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러지 마라. 네가 네 아들 독자도 내게 아끼지 않으니 내가 너의 마음을 이제 알겠다 라고 하시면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뜻의 다섯 글자 뭐라고 부릅니까? 여호와 이레라는 놀라운 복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그 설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12장부터 25장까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가를 곳곳에서 다 다루고 있는데 그의 일대기를 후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여러분과 나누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이렇게만 접근하겠습니다. 12장 1절로 3절까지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아요. 그리고 그 약속을 받고 마지막 25장에 죽을 때까지 그 약속을 이루고자 굉장히 몸부림쳤던 아브라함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단순히 좋은 말씀이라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차원을 넘어서서 약속을 이루기까지 아브라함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매 순간마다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내게 약속을 이만큼 주셨는데 분명히 이루긴 이루시는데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여기에 고민이 참 많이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약속이라는 말씀이 복이기도 했지만 그 복의 말씀이 그 이면에는 뭐가 있었냐면요, 항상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계속해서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몸종이었던 하갈을 취해가지고 이스마엘을 낳는 등 곳곳에 그런 이야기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늙었습니다. 이제 25장이면 죽을 텐데 24장까지 달려왔습니다.
아들 이삭에게 이어줄 가문을 세워갈 자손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결혼조차 아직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얼마나 고민이 많겠습니까? 저도 우리 교회 와서 이래 여러 기도 제목을 받아봅니다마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고요, 현대 여러 교회에 많은 분들이 이제 기도 제목을 낼 때 제 아들 결혼할 배우자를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 제 딸 결혼할 그 배우자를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 제가 열심히 기도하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데 만나보면 결혼에 관심조차 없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러면 부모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가문을 이어줘야 되는데 아브라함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삭이 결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22장 15절에 18절 말씀 중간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가 반드시 아브라함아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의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자손을 번성하게 하는데 하늘의 무엇처럼요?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예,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뭐 엄청나게 많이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남아있는 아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배우자도 없는 아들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가슴이 타들어가는 거예요. 죽기 전에 아들이 혼인하는 것도 보고 싶고 또 그 아들을 통해서 손주를 품에 안아보고 싶은 게 부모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정말 간절하지요. 간절하지요. 저도 결혼해서 1년 동안은 아내랑 이렇게 좋은 시간을 좀 보내고 싶었습니다. 여행도 하고. 근데 사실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럴 수가 없었는데 1년이 지나고 난 뒤에 양가 어른들이 고민했던 이야기를 나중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뭐냐 하면 1년이 되었는데도 잉태한 소식이 없으니까 양가 어른들이 고민에 빠져 있었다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건 왜 고민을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나중에 살아보니까 아, 그게 고민이 되겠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심정이요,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까지 받았으니까 그렇지, 내 아들 이삭에게 배우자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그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집안에 가장 나이가 많은, 성경에 있는 그대로 표현을 씁니다. 늙은 종 하나를 부릅니다. 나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이 그 집안의 살림을 다 도맡아 했습니다. 그래서 불렀어요. 부르고 난 뒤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4장 2절입니다. 여러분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24장 2절. 네, 거기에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어라. 지금요, 네 손을 넣어서 나하고 약속해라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난 뒤에 4절로 가겠습니다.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누구를 택하라고요? 아내를 택하라. 가서 좀 여자 한 명 좀 데리고 와라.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서론이 조금 길었습니다만은 이 아브라함의 종, 늙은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연세 많은 종이, 이 종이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듣고 출발하게 되는데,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에 초점을 두지 않고요, 아브라함의 종에 초점을 좀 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오늘 이 종에 초점을 두면요, 그동안 우리 보지 못했던 성경의 놀라운 통찰을 오늘 세 가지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브라함의 종이 이제 주인하고 약속을 하고 난 뒤에 출발합니다. 낙타 10마리를 끌고 메소포타미아로 가는 여정에서 첫 번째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주인이죠. 아브라함에게 명을 받았습니다. 어떤 명을 받았습니까? 너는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서 누구를 택해오라 그랬습니까? 아내를 택해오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아브라함의 종이 해야 할 일은 그 아브라함이 말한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아내를 택해 와야 합니다. 이게 명령이에요. 이렇게만 해야 됩니다. 다른 생각을 하면은 절대로 안 돼요. 그것도 옛날에는 그 주인의 허벅지 사이에 손을 넣고 서약을 하면요, 목숨 걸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 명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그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아브라함이 종에게 이렇게 말했죠. 너는 내가 내 족속에로 가서 아들을 위해서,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택해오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거기 가서 어떤 여자를 택해야 할지 어떤 기준을 하나도 주질 않았습니다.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기준이 하나도 없어요. 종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불안하지 않을까요? 답답하지 않을까요? 어떤 여자를 데려오건 주인의 마음에 합당해야 되는데 뭐 조건을 하나도 지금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여성 중에 누가 주인의 마음에 흡족할지, 그리고 또 데리고 왔는데 당사자 이삭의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합니까? 거의 뭐 이제 종의 목숨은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난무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배우자를 좀 생각을 해볼 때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쭉 가면은 그 배우자 이상형이 조금 달라지지 않습니까? 어린 시절에는 저희 BTS에 나오는 이런 그 가수들을 좀 찾기도 하고요. 그죠? 제가 어릴 때는, 제가 조금 젊을 때는 여자친구에 나오는 그 가수 여성들이 참 우리에게 인기가 좋았는데 지금은 여자친구라 그러면 못 알아듣습니다. 다 못 알아듣시지, 그죠? 네, 그게 정상입니다. 배우자의 조건이요, 다 달라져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제가 남성이니까 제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170cm 이상의 키를 가진 여자, 누가 봐도 아름다운 여자, 뒷모습을 보면 흠뻑 젖어 들어갈 수 있는 여성, 지성적인 여자, 지혜로운 여자, 성품이 아주 좋은 여자, 내가 밥 달라 해도 밥을 잘 챙겨주는 여자, 청바지를 입어도 잘 어울리는 여자, 무슨 말을 해도 웃을 수 있는 여자, 그런 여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래서 제가 결혼했지 아닙니까? 뭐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laughs> 여러분, 그런 여자 없습니다. <laughs> 그런 남자 없어요. 꿈 깨세요. 지금 아직 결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예? 그런 생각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를 보십시오. 어떤 여자를 선택해야 될까? 지금 종이 가는 길마다 지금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 이삭의 마음에 누가 들까? 아브라함의 마음에 누가 들까? 막 이런 고민이 빠져 있는데 조건이 하나도 없으니까 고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다시 성경을 한번 돌아가 볼 텐데요. 중요한 기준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24장 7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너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멘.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대화를 했는데 하나님이 조건 하나를 딱 주셨다. 그건 키도 아니고 성격도 아니고 뭐 밥 잘하는 여자 그런 것도 아니고 오로지 한 개만 줬는데 내 고향 땅에 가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가기만 하면 그곳에 무엇을 보낸다고 돼 있습니까? 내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낼 것이다. 지금 약속만 주신 거예요. 약속만. 여러분 잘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이 제시한 기준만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기준이 아니에요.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일이 중요하긴 했지만 이보다 더 근원적으로 종에게 주어지는 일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들고 가는 일이었습니다. 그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말씀이었죠. 이것이 유일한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종이 도착하자마자 어떤 기도를 하냐면요, 24장 12절 앞부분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을 가지고 종이 지금 받았으니 이 종이 길을 가는데 그곳에 도착하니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 하나님 내 주인이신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으셨으니 아브라함의 종을 아브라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의 종이 해야 할 일은요, 구체적으로 이삭의 아내를 찾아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더 근원적으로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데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셨습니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긴급한 기도 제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결해야 할 사업의 과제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이 아브라함의 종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아브라함의 종이 문제가 커지고 큰 사업에 긴급한 것들이 있으면 그 일을 두고 기도하는 게 맞습니다. 이삭의 아내를 잘 찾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의 그 며느리를 잘 찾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대화를 하셨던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살아내므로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일이 성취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첫 번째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말씀을 살아내는 일이 우선입니까? 기도한 긴급한 문제들이 해결되는 게 우선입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반대로 할까요? 반대로 하면 또 헷갈리시렵니까? 말씀을 살아내는 일이 우선입니까? 긴급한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게 우선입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종은요, 긴급한 기도 제목을 우선에 두지 않고 말씀을 살아내는 일에 우선을 두었습니다. 이게 바로 놀라운 거예요. 제가 길게 설명했습니다만 다 못 알아듣는다 해도 이거 하나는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 긴급한 기도 제목이 이만큼 불덩이처럼 있다 할지라도 주여, 이 기도 제목은 오늘 내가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는 중에 그 과정 중에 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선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긴급한 기도 제목은 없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이 살아야 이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아브라함의 종을 생각해 보니까 되게 막 극도의 긴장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찾기 위해서 갔는데 엉뚱한 여자를 데리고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쫓겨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집안의 살림까지 다 많았던 그 신뢰도가 높은 사람이었는데 그런 긴장감 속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여러분 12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우리에게 기독교 정신을 가르쳐 주는지 아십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주인 아브라함에게 최고의 신뢰를 받았습니다. 엄청난 신뢰를 받았어요. 정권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아들의 아내를 찾아가는 그 일에 늙은 종을 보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번 일은요, 그동안 쌓아왔던 수십 년의 세월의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생각이 복잡한 그에게 어떤 기도가 나와야 될까요? 생각이 복잡한 이 아브라함의 종에게 어떤 기도가 나와야 될까요? 지금 자칫 잘못하면 쫓겨날 수도 있고 주인 아브라함과 수십 년 맺어왔던 그 신뢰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는데, 그럼 어떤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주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거 그거 반드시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그게 있어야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일을 완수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얼마나 긴장감이 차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그런 기도를 하지 않고 뭐라고 기도하냐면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브라함의 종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됩니까? 주인인 아브라함이 은혜를 받아야 합니까? 당면한 문제를 두고요. 종이 받아야죠. 종이요. 지금 자칫 잘못하면 목숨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기도가 이만큼 위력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저는 아브라함의 종이 구한 기도가 얼마나 힘이 있는가를 봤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의 주인 아브라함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만일 그가요, 자기를 위한 기도에 간절했다면 이렇게 했어야 됩니다. 주인 하나님, 주인의 마음에 합당한 여자를 붙여주십시오. 이삭의 눈에 흡족한 여자를 붙여주십시오. 청바지 입어도 잘 예쁘지 않는 그런 여자라 할지라도 이삭의 눈에는 눈에 찌짐 발린 것처럼 한눈에 반하게 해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기도가 없어요. 오랫동안 쌓은 신뢰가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를 한번 여러분 점검해 보세요. 우리 기도 그런 기도 많지 않습니까? 많이 있어요, 여러분. 혹자는 그런 기도를 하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하라. 구체적으로 기도해서 되는 경우는 거의 희박합니다. 안 되면 실망이 더 커집니다. 절망스럽습니다. 어찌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도 내용이 달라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 종의 기도가요, 굉장히 성경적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조금 더 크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이의 행복을 위한 기도에 집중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가 얼마나 위력이 있냐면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행복을 위하여, 내 주인의 아들인 이삭의 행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 이 기도가 힘이 있냐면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 제목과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종이 구한 간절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될 텐데, 하나님이요 다른 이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속히 이루어 달라고 하는 이 기도가 얼마나 위력이 있느냐. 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자를 보내셔서 그 사자를 통해 리브가라고 하는 여성을 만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기를 위한 기도를 했다면 절대로 만날 수 없는 여성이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 은혜를 베풀어 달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러이러한 여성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가 너무나 중요하지만, 내 자식을 위한 기도가 너무나 중요하지만, 오늘 내 옆자리에 앉은 사람의 기도 또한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잠도 좀 깰 겸 옆 사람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이야기합시다. 오늘부터 당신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답을 해주십시오. 진짜지요? 예, 여러분 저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거 말고요, 그 앞에 거요. <laughs> 저를 위해 간절하게 기도해 주십시오. 저 또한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전 정말 정말 진짜입니다. 진짜. 예, 정말 간절합니다. 제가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제가 이 흥분하면 말이 좀 꼬이거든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잊지 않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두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응답이 됩니다. 목사를 위한 기도를 제가 하고 있다면 우리 교회는 희망이 없지만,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목사가 있고 우리 부목사가 있고 전도사가 있고 간사가 있다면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해보십시오. <laughs> 잠을 좀 깨십시오, 제발. 네. 지금 한 분도 주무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냥 제가 하는 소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이요, 길을 떠났습니다. 몇 킬로를 간지 아십니까? 700킬로를 갑니다. 700킬로. 7킬로 아니에요, 여러분. 700킬로를 지금 갑니다. 주인의 명령을 받고요, 700킬로를 걸어갔는데 기도가 응답받는 놀라운 순간에 이 아브라함의 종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이것은 아브라함의 가문을 이어주는 일이고 하나님이 주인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한 여자, 남자를 알지 못하는 한 여자, 아브라함의 친족 가문에서 성장한 여자를 만나게 되는데 그제야 이제 마음이 놓였습니다. 만났습니다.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때에 27절 오늘 마지막 말씀인데요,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고백을 하는지 한번 보십시다. 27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제가 오늘 중요해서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일이 이쯤 되니 이제 응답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머리를 숙여서 주님께 경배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외쳤습니다. 나의 주인에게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을 끊지 않으셨으며 주님께서 저의 길을 잘 인도하여 주셔서 나의 주인의 동생 집에 무사히 이르게 하셨습니다 하고 찬양하였다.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번 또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이게 결정적이에요. 이게 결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늙은 종에게 가문의 모든 소유를 맡길 만할 정도로 대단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종을 한번 보세요. 주인을 위해서 온갖 수고의 힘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그 아브라함의 종이 없었다면 리브가를 만날 수도 없었고, 리브가가 없었다면 이삭의 가문은 살릴 수도 없었고, 이삭의 가문을 살리지 못하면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의 유산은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그 유명한 사람들의 인물을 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만 아브라함의 늙은 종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름 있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게 아니라 이름 없는 자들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셨다라는 놀라운 사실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 있습니다. 자기의 영광에 대해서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종이라면 문제가 딱 응답받았을 때, 해결되었을 때 주인을 찬양해야 됩니까? 자기를 찬양해야 됩니까? 다시 할게요. 종인 나를 찬양해야 됩니까? 내 주인이신 아브라함을 찬양해야 됩니까? 조금 더 확장시키겠습니다. 나를 찬양해야 됩니까? 내 주인 아브라함을 찬양해야 됩니까? 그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까? 우리 교회는 신앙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종이 결정적으로 달랐던 게 이겁니다. 여러분, 돌아가서 기도하고 응답 한번 받아보십시오. 누구의 의를 내세우는가? 나의 의를 내세우는 게 90% 이상입니다. 목사도 자유하지 못합니다. 너무나 부끄러워요. 그런데 내게 명령해 준 아버지, 어머니, 내 가족을 위해서는 조금 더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나 그 모든 걸 내려놓고 내 이름도 빚도 다 사라지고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 우리 교회가 당면한 수많은 사업들이 완성되는 순간 누구의 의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만 찬양하는 그런 복된 교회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됩니다. 누구 하나 이름이 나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를 좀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브라함의 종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갔습니다. 다른 어떤 조건도 아닌 약속을 가지고 먼저 말씀을 살아냈습니다. 그 길 끝에, 그 과정 속에 기도가 응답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종이 했던 기도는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타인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너무나 간절하고 은혜를 입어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700km라고 하는 먼 길을 다녀온 수고도 있었지만 그 수고에 대한 자기의 의를 한 번도 드러내지 않았고, 그 수고에 대한 주인인 아브라함의 수고도 드러내지 않고, 마지막에 누구에게 찬양과 영광을 돌리냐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 교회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찬양을 함께 좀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을 또 몇 번 불렀던 찬양인데요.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라는 찬양인데 이 가사를 한번 잘 한번 보십시오. 이제 상반기를 정리하고 하반기에 들어가게 되는 우리의 삶이 정말 감사의 제목이 많아지려고 하면은요, 나의 의와 누구의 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나를 위한 기도보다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진짜 진짜 그런 기도가 많아지는 말씀이 살아있는 그런 교회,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